네, 지금부터 백구십만 원이라는 너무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는 현대 그랜저TG Q 이백칠십 PREMIER 모젠 스마트팩 차량 소개해드릴 거고요. 이 차량 이천칠 년 시월 등록된 이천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이십삼만 사천팔백칠십사 킬로미터의 차량이고요. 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사고 이력도 단순 수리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다만 실린더 블록, 미세 누유, 동력 조항 작동 오일, 미세 누유 있는 차량이라서 이 부분 믿차 앱에서 성능 점검표 한번 확인해 주신 다음에 구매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 연식이 조금 된 차량이잖아요. 연식이 조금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 옆쪽 보시면 살짝 찌그러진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살짝 세월의 흔적이 보이고요. 여기 살짝 쓸림, 이쪽 손잡이 부분에도 살짝 사용감 보여지고 있어요. 이렇게 긁힌 부분이 있거든요. 네, 아무래도 조금 주행거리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쓸린 부분 조금 있긴 한, 있기는 한데, 네, 이 부분은 조금 감안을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뒤쪽 부분도 살짝 쓸린 부분이 있어가지고, 네. 네. 근데 이 차량 되게 저렴한 가격에 나왔잖아요. 백구십만 원이면 진짜 착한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뭐 요 정도는 달리는데 큰 문제 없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앞쪽에도 살짝 쓸린 부분이 보이고 있고요. 열심히 달려왔네요, 이 차량. 네, 타이어 같이 한번 보실게요. 타이어 보시면 이 차량 마모가 거의 다 돼가지고 타이어도 네, 한번 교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뒤쪽도 같이 한번 볼까요? 네, 뒤쪽은 앞쪽에 비해서는 그래도 타이어 트레드 아직 남아있는데요. 네, 앞쪽만 조금 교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이렇게 십육 인치 휠 장착되어 있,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차량 같이 한번 탑승해서 차량 안쪽까지 보실게요. 이렇게 오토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있는 차량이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핸들에서도 살짝 사용감이 보이기는 하는데, 네, 이렇게 핸들에 모드 변경 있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있고, 주행거리 앞쪽에서 보이시다시피 이십삼만 사천팔백칠십칠 킬로미터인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고 이제 차량 안쪽 더 보실게요. 약간 되게 요런 우드 디자인도 그렇고 되게 중후한 매력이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앞쪽 보시면 요렇게 디엠비 기능도 있고, 네. 아래쪽 보시면은 켜지는 게 조금 느리네요. 네, 요렇게 에어컨, 오토 에어컨 기능 있고 모드 변경, 듀얼, 풀 오토 에어컨이거든요. 아래쪽 보시면은 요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보이고 있고요. 켜졌네요. 요렇게 네, 터치 가능한 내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열선 시트 있고요. 이렇게 핸드폰 꽂아서 네, 이어폰 쓰실 수 있는 공간 있고, 이쪽 보시면 이렇게 선글라스랑 수납 공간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뒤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수납 공간 있고 컵홀더 이렇게 있어요. 시트 사용감은 이렇게 봐주세요. 네, 이제 한번 차량 뒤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더 보실까요? 옵션은 생각보다 꽤 다양하게 있었던 것 같아. 네, 보시면 뒤쪽도 아무래도 연식이 십 년 이상 된 차량이다 보니까 살짝 이렇게 주름 사용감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네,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 있고, 여기 안쪽에 수납 공간이 한 군데 더 있거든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한 군데 더 있고요. 이 정도면 공간은 진짜 넉넉하거든요. 네, 넉넉하게 탑승하실 수 있고, 여기 살짝 손톱으로 긁은 자국 같은 게 보이는데 약간 가족 단위로 타실 만한 차량인 것 같아요. 타셨던 것 같아요. 여기 안쪽 보시면 십 원짜리 동전이 들어있어요. <laughs> 구매하시는 분들의 하나요. 선물로 드립니다. 동전.
되게 아빠 차 같아. 정감이 간다. <laughs> 네, 뒤쪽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있고요. 안쪽까지 이렇게 깊숙하게 넉넉한 사용 공간 있고, 어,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타이어 네, 하나 더 있네요. 어, 먼지가 조금 날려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네, 지금까지 현대 그랜저TG Q 이백칠십 PREMIER 모젠 스마트팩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믿차로 바로 연락주세요. 안녕!